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41절에 48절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시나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오늘 또 새롭게 또 여러분들과 만났습니다. 예. 오늘 설교를 하는 날이라 어젯밤에 이제 집사람하고 기도를 하면서 제가 기도를 하는데, 내일 제가 설교를 하는데 하나님, 제 설교가 헛짓되지 않게 해주세요. 헛짓되지 않게 해주세요. 이 순간에 집사람 같이 붙잡고 기도하다가 빵 터졌어요. 그 끝나고 나한테 아니 설교가 어떻게 헛짓이 되냐고. 그래서 아니 헛짓이 되지. 예. 설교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감동이 없고 마음의 결단이 없고 괜히 왔다 1박 2일이나 볼걸 이러면 헛짓이죠. 항상 설교자는 서는 게 두렵습니다. 정말 일주일에 한 번 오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번이지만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 오기 위해서 수고하고 정말 이 자리에 오셨는데 뭔가 이렇게 마음에 감동이 돼서 돌아가셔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할 경우 이거는 목사가 큰 죄를 짓는 거거든요. 큰 죄를 짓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제가 헛짓이 안 되도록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봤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혜 있고 신실한 청지기가 되기를 우리 주님께서 요구를 하고 계시는 데고 있습니다. 오늘 먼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슬라이드를 좀 보여주시겠어요?
종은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두 가지가 있어요. 선한 종이 있고요, 나쁜 종이 있어요. 선한 종은 어떤 종이냐면 그 집 종들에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게 선한 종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 주인이 종에게 살림을 맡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살림을 잘 해가지고 자기만 잘 사는 게 아니고 그 집 종들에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선한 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을 주인이 돌아왔을 때 보면 그 종은 복이 있다고요. 그리고 그에게 모든 소유를, 더 큰 것을 맡기겠노라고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나쁜 종이 있습니다. 나쁜 종은 속으로 생각하기를 어떻게 생각했느냐? 주인이 늦게 오리라. 금방 안 올 거야. 금방 안 올 거야. 그래가지고 자기에게 맡겨진 종들을 때리고요, 자기는 먹고 마시고 심지어 취했습니다. 근데 주인이 갑자기 돌아왔어요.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엄히 때렸다라는 거예요. 엄히 때렸다. 그리고 벌을 받아요. 신실하지 않는 자가 받을 벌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 단락으로 또 넘어갑니다. 넘어주십시오. 나쁜 종인 두 가지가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첫째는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은 종이에요. 둘째는 뜻을 모르고 맞을 짓을 한 종이에요. 결론은 뭐예요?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아요. 근데 알고도 안 한 놈은 많이 맞고, 모르고 바보짓 한 놈, 헛짓한 거죠. 바보짓 한 놈은 적게 맞아요. 뭐가 더 나쁜 놈이에요? 알고도 안 한 놈이 나쁜 놈이에요. 알고도 안 한 놈이 나쁜 놈이에요. 그러면서 이 본문 말씀의 결론으로 넘어 들어가는데요. 뭐라고 말씀하시냐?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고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다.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죠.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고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다. 뭐가 번쩍 떠오르세요? 달란트 비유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10달란트 이런 달란트 얘기가 생각나시죠? 비슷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근데요, 저는 그 달란트 비유보다 이 얘기가 저한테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 거 보여주십시오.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자, 이 질문이 세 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뜻을 아는 자가 누구입니까? 우리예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고 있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예요. 주인의 뜻을 아는 자, 그게 누구냐? 우리예요. 많이 받은 자는 누구예요?
예. 뻔히 알면서 이렇게 대답을 안 하고 버틴다고 넘어가진 않습니다. 많이 받은 자는 누구예요? 우리예요. 우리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유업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유업을 받은 많이 받은 자예요. 많이 맡은 자는 누구예요? 우리예요. 하나님 믿는 우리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청지기의 자리를 주셨기 때문에. 결론은 뭐예요? 뜻을 아니까 열심히 일해야 돼요. 많이 받았으니까 많이 남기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 많이 맡았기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그게 맞게끔 열심히 일해야 돼요. 억울하지 않아요? 예수를 믿으면 좀 편해져야지. 복 받고 잘 살고 넓은 길로 가야 되는데 자꾸 좁은 길로 가라고, 이게 말이 되겠어요? 저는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예수를 안 믿었으면 이렇게 힘들게 살지는 않았을 텐데. 그런 생각 안 드세요? 많죠? 여기 누구예요? <laughs> 어느 날 아파요. 내가 병에 걸렸어요. 감기에 걸렸어요. 그럼 깊이 생각해봐요. 그럼 내가 뭘 잘못했는지, 내가 왜 병에 걸렸는지 불현듯 떠올라요. 아, 이래서 이랬구나. 내가 예수를 안 믿었으면 병에 안 걸렸을걸. 이런 이상한 논리가 생기기 시작하죠. 남들은 거짓말해도 잘 사는데 이상하게 난 거짓말하면 벌을 받아요. 잘못 믿은 거예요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 믿고 편하게 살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뼈 빠지게 일을 해야 돼. 얼마나 힘들어요. 언젠가 어느 선교단체에서요, 무슨 세미나를 열었어요. 토크쇼 형식으로 세미나를 열었어요. 직장인들, 초년 직장인들을 위한 직장 생활을 어떻게 잘할 것이냐 하는 세미나를 열었어요. 토크쇼를 하는 거예요. 제가 사회를 봤거든요. 어느 청년이, 직장 생활을 처음 시작한 청년이 자기 질문이 있대요. 그래서 하는 얘기가 뭐냐? 직장 생활을 제가 열심히 했는데요, 사장님이 안 알아줘요. 이게 고민이에요. 열심히 일했으면 포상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는 게 고민이래요. 그랬더니 여기 쭈르니 앉았던 사장님들이 걱정 마라. 사장은 안 보는 듯해도 다 보고 있다. 분명히 포상이 갈 것이다. 그랬더니 이 직장인들이 감동을 받았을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란 표정으로 쫙 앉아 있었어요. 그때 고참 직장인, 차장급의 고참이 하나 선배가 할 말이 있다.
내 말을 잘 들어라. 절대 네가 할 수 있다고 100%로 일을 하면 안 된다. 항상 80%만 일해라. 네가 지금 100%를 일하면 그 다음 순간에는 그 100%부터 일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결코 일이 경감되는 법은 없답니다. 직장생활은 100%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고 더 힘들어지고 100%에서 120%를 못하면 너는 예전엔 잘했는데 너 왜 이번에 왜 못했어? 욕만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내놓는 해답이 뭐냐? 80%만 일해라. 지혜롭죠? 근데 우리 주님은 저희들한테 80%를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100%를 하래요. 100%를. 억울합니까? 우리 어떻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정답 다 아시죠? 그렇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열심으로 살아야 되는 것, 정답은 뭐 아시니까 제가 더 이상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근데 주어지는 일은 주님의 칭찬입니다. 주님이 인정해 주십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갚아주십니다. 근데 좀 편하게 살고 싶지 않으세요? 그렇게 열심히 일하지 말고 주의 일한다고 남들은 직장생활하고도 피곤하다는데 교회까지 나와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이게 좀 편하고 싶지 않아요? 쉬는 건요, 천국 가서 쉬세요. 여기서 쉬지 마시고. 저는 걱정이에요. 천국 가서 내내 쉬라고 그러면 어떡할까? 그거 지루할 것 같지 않아요? 충분히 쉴 때가 있으니까 지금 열심히 일하시기 바랍니다. 설교가 끝날 것 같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다시 본문을 볼게요. 뜻을 아는 자, 많이 받은 자, 많이 맡은 자는 우리라고 그랬어요. 예수 믿는 우리죠. 그러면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에게 맡겨진 종들은 오늘날 누구예요? 함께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형제된 자들에게 먼저 잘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믿지 않는 자들이에요. 믿지 않는 자들도 우리들에게 맡겨진 자들이에요. 세 번째는 뭐냐? 우리와 함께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살고 있는 이 세계예요. 이 세계가 우리들에게 맡겨진 바죠. 종에게 맡겨진 그 종들을 잘 먹였다라는 건 뭡니까? 살림을 잘 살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림을 잘 사는 건 뭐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세계를 우리가 감당하는 겁니다. 우리가 청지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요, 교회에서 잘 먹고 잘 살았다? 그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 세계를 다스려 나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까지 수고하는 데 있어서 우리들에게 너희들이 수고해서 이루라는 거죠. 너희들이 이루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뜻을 모릅니다. 그들에게 맡겨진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만 잘 살면 돼요. 맡겨진 게 없으니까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요, 그렇지가 않죠.
우리들에게 맡겨진 게 있어요. 이 세상이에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종에게 맡겨주신 유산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르게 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사람을 싸워서 이겨야 될 대상이 아니라 내가 섬기고 내가 떠받들어 줘야 될 우리의 형제요 자매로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이 세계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일해야 될 무대입니다. 우리의 일터입니다. 내가 수고하고 내가 일하고 내가 힘써야 될 그 공간이 바로 하나님과 내가 함께 일해야 되는 곳이라는 거죠. 오늘 남성교회하고 안수집사의 헌신예배죠. 남성교회 그리고 안수집사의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로 그 뜻을 아는 자입니다. 맡겨진 자입니다. 많이 받은 자들이라는 거죠. 믿으십니까? 그리고 오늘 이 헌신예배니까 그 외에 나머지 분들도 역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요, 많이 받은 자요, 많이 맡겨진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요, 예수 믿는데 나 혼자 잘 살았다, 그리고 복 받고 끝났더라, 이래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우리가 할 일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할 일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알아봤어요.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는 게 남성교회 회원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데가 어딜까? 제가 물어봤더니 띄워주십시오. 예, 주차 안내랍니다. 모집이 안 되고 있답니다. 저보고 설교 시간에 꼭 언급을 해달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저기입니다. 정말 수고하는 데인 것 같아요. 그죠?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서 계신 저분들, 겨울이 돼도 여름이 돼도 항상 서 있는 저분들이 참 훌륭한 넘버원 봉사인 것 같아요. 네. 실내에서 있는 우리들하고는 좀 다르죠. 여러분 지원하면 좋겠어요. 요즘 날씨가 좀 이상하잖아요. 오늘은 날씨 참 꾸리꾸리한데 옛날엔 사계절이 있었는데 요즘 사계절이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애가 중학교 때 지리 선생님이 환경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요즘 온난화 현상으로 날씨가 변해가지고 우리 사계절이 없어졌다 그랬어요. 여름 아주 여름, 겨울 아주 겨울, 봄 가을이 없어졌대요. 네. 이건 제가 좋게 표현한 거고 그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얘기할 때는 여름 졸라 여름, 겨울 <laughs> 졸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네, 죄송합니다. 예. 그런 여건 속에서도 일하시는 그분들은 훌륭한, 예. 여기 지원하세요. 예. 오현재 목사님이 어제 전화하셨더라고요. 어떻게든 지원을 시켜야 된다고. 눈 감고 결단의 시간을 가질까요? 예, 여자분들만 지금 아멘하고 있어요.
예, 또 하나 제가 제안할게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우리끼리만 잘 살면 안 돼요. 예수 믿어서 교회 열심히 다니고 교회 충성했다, 그리고 끝났다, 잘 먹고 잘 살았더라, 그건 하나님이 손해죠. 우리가 죄 짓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죄를 짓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계를 바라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지으시고 이 세계를 다스린다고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고 있다면 우리들은 그 세계에 나가서 하나님의 손이 되고 하나님의 발이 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종이 돼가지고 그곳에서 일하여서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의 세계가 되도록 우리가 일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세상에 봉사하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의미에서 저는요, 시민운동이라는 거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 교수로 사역하면서 제 주전공이 뭐냐면 목회 사회학이에요. 제가 하는 건 뭐냐면 교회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사회 가운데 이바지하면서 살 수 있을까, 뭐 이런 거가 주 관심사고요. 세상 사회는 교회를 어떻게 바라볼까, 이런 걸 분석하는 게 제 주 활동 사항이에요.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었느냐, 교회가 할 것이 무엇인가를 열심히 찾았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에 들어온 게 한 10여 년 되는데 10년 좀 넘었는데요, 계속 찾았습니다. 교회가 뭘 하면 세상이 참 기뻐할 것인가를 막 찾았어요. 그래서 교인들이 교회가 자꾸 세상으로 나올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하려고 했는데요, 어느 날 제가 꿈이 커졌어요. 자꾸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 교회만 변하면 대한민국이 변할 수 있겠더라. 가능하더라. 전 그걸 믿어요. 제가 처음엔 어떻게 하면 교회가 건강하게 될까 그 생각만 했었는데 지금은 무슨 꿈을 꾸냐, 내가 교회만 움직일 수 있다면, 교회가 움직여서 더 나아갈 수만 있다면 세상이 변화되어지고 대한민국이 변화되어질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시민사회를 바라보는 거죠. 시민운동을 바라보는 겁니다. 여기가 움직여 나가면 세상이 변할 수 있을 것이고 교회가 참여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만한 데가 없다라는 거예요. 보여주십시오. 슬라이드 하나 보여주십시오. 시민사회라는 것은요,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제가 정한 거예요. 제가 정한 거예요. 유명한 학자가 정한 게 아니고 제가 정한 거니까 어디 가서 틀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는 시민의 참여예요. 시민사회인데 시민이 참여를 안 하면 어때요? 어떻게 하게 되겠어요? 말이 안 되죠. 요즘 시민운동의 제일 큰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시민단체는 있는데 시민단체에 시민이 없어요. 운동가들만 있고. 그러니까 자꾸 정치만 하는 거예요. 자꾸 시민들이 참여해서 자발적으로 참여해야 돼요. 두 번째는 뭐냐면 자발성이에요. 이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참여를 해야지 동원하는 건 안 된다 이 말이죠. 자기 의지로 참여할 수 있는 자발성이에요. 세 번째는 뭐냐? 헌신성이죠. 시간을 내야죠. 돈을 내야죠. 자기 이익이 아니라 남의 이익을 위해서 수고하는 게 그게 헌신성이에요. 자, 참여와 자발성과 헌신성 뭘까요? 많이 듣던 것 같지 않습니까?
교인의 자세죠. 교회에 참여해야죠. 자발적으로 와야죠. 헌신해야죠. 우리는 아주 익숙하죠. 저는요, 제 마음속에 드는 게 뭐냐, 우리 교인들이, 우리 믿는 이들이 참된 시민이 되면 세상은 변화될 것이고, 우리는 그 준비가 너무나도 충분히 되어져 있는데 이들이 나갈 수 있는 통로만 마련시켜주면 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제 큰 모토는 뭐냐? 선한 크리스찬이 바른 민주시민이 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 선한 크리스찬들이 세상에 나가서 욕먹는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그곳에 가서 자발적으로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된다면 이보다 더 귀한 일이 없을 것이라고 믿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저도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참여하고 활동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제가 기윤실 활동합니다. 기독교 윤리 실천운동이라고 들어보셨죠? 손봉호 장로님이 1987년도에 설립한 단체입니다. 우리나라 기독시민운동의 아주 모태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거기서 저는 교회가 지역사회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제가 주 관심사입니다. 교회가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 작은 교회 하나가 어떻게 지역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를 하고 제안을 하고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제가 자살 예방 활동을 합니다. 교회가 생명 살리는 일 충분히 잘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그걸 열심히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주목하고 있는 운동입니다. 슬라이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슬라이드 보여주십시오. 예, 해솔중학교 아세요? 이 해솔마을에 있는 중학교예요. 저기를 우리 교회 그 라이프호프 팀이, 저는 중앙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 교회 또 있죠. 라이프호프 팀이 저기를 전담 마크했어요. 저기 교회에 우리 그 선생님 한 분이 저희 교회 집사님이세요. 우리 그 팀장이 그분하고 얘기를 잘해가지고 재작년에 여의도에서 생명보듬 걷기 대회를 하는데 저기 학생들 같이 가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버스를 대고 아이들에게 간식을 대고 아이들을 갈 수 있도록 해보자 그랬는데, 저기 가운데 지금 약간 머리가 이렇게 벗겨지신 분이 교장 선생님이세요. 제 옆에 서신 분이. 저 교장 선생님이요, 예수를 안 믿는 분이세요. 교회도 안 다니시는 분인데 그런 좋은 뜻이면 내가 갈게 나오셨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겠어요?
<laughs> 선생님들이 토요일인데 아이 그럼 뭐 저도 가야죠. <laughs> 선생님들이 가니까 이왕 가는 거 학생들도 가자 그래서 100명 가까이 갔어요. 100명 가까이 갔어요. 그랬더니 거길 갔다 오더니 저 교장 선생님이 너무 좋은, 이 생명 살리는 일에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는데 열심히 해야죠. 그래가지고요, 저희 교회에다가 전교생들 자살 예방 교육을 시켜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기쁨으로 가서 시켜줬죠. 저희 가서 자원봉사로 다들 열심히 했어요. 프로그램도 개발하고 막 이래가지고 갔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참 기뻐하시고 학생들도 반응이 좋으니까 여기서 그치지 말고요, 우리 학부모들 자살 예방 교육 시켜주시고요, 우리 선생님들 자살 예방 교육 시켜주세요. 생명의 가치를 세워주세요. 그래서 제가 가서 다 했어요. 제가 가서 해줬어요. 그리고 작년에 걷기 대회를 다시 하는데 요번에는 우리가 대대적으로 가겠습니다. 대대적으로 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차량 2대로 해가지고 3대죠. 150명 가까이 갔으니까 차량 3대가 동원이 됐어요. 저희가 간식을 댔죠. 차는 요번엔 자기네들이 마련을 했어요. 그런데 저 교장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자원봉사 점수를 주는데 교육을 받아야 자원봉사 점수를 준다고 그랬더니 우리 자살 예방 교육 한 번 더 받고 점수를 더 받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전교생이 2번 받았어요. 2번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감사해가지고 그 학교에다 현판을 걸어줬어요. 생명보듬학교 1호 걸어줬어요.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이 이건 너무 좋은 일이라고, 우리만 할 수 없다고 행사를 하자 이래가지고 저 교문 앞에 저렇게 모인 겁니다. 저쪽 맨 끝에 계신 분, 이쪽에 보셔요. 저 맨 끝에 계신 분이 교감 선생님이세요. 그 옆에는 누구냐면 파주시 정신보건증진센터의 상임팀장이에요. 파주시의 자살예방 책임자예요. 그 옆에가 누구냐 하면 청소년 상담센터 소장이에요. 파주에. 저런 분들은 왜 오셨느냐? 저희가 자원봉사를 파견하기 때문에 우리랑 잘 지내야 될 이유가 있는 분들이세요. 빚진 게 있어요. 우리들한테 오셨어요. 그 옆에가 뭐 그 선생님이시고 그 옆에가 학부모 그 학교 운영위원회 위원장이세요. 그 옆에 교장 선생님 아까 말씀드렸죠. 저죠. 우리 라이프호프 사무총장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양복, 회색 양복 입으신 분이 누구냐 하면 경기도 교육청의 자살 예방 담당하는 사무관이에요. 네. 저희가 잘한다는 소문을 듣고서는 저 현장에 와서 한번 보겠다고 오셨어요. 그 옆에가 우리 교회 집사님이죠. 네. 그다음에 그 이렇게 양복 입은 저기가 친구가, 친구라 그러면 안 되죠. 우리 팀장입니다. 저 팀장이 저걸 다 이끌어낸 겁니다. 제가 한 게 아니라 저 팀장이 혼자서 저 사람들을 다 컨택을 하고 파송하고 뭐 해가지고 저기 다 몰아온 거죠. 그래서 그 밑에 앉은 아이들이 중학생, 그 학교 학생들입니다. 놀랬습니다. 어쩜 저렇게 화장을 이쁘게 하고 들어왔는지. 교장 선생님도 있는데 사진 찍는다고 화장을 화려하게 하고 왔더라고요.
그 이후에도 저 학교에서 벽화 그리기도 하고요. 내년도의 계획을 저 교장 선생님이 너무 감동을 받으셔가지고, 교인도 아니시면서 감동을 그렇게 받으셔가지고요, 자살 예방 강사 교육까지 끝나셨어요. 그리고 내년에는 우리 학교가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정식 예산을 다 세우고 프로그램을 잡아놨어요. 올해 이제 새로운 일들이 더 벌어지겠죠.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것이냐. 저기다가는 저희가 학교 가가지고요, 예수 믿으세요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생명의 가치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 가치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얘기를 했더니 아이들이 변화되는 거죠. 생각이 바뀌는 거죠. 그랬더니 그걸 기뻐하면서 학교가 나오죠. 그 다음에 보건증진센터가 나오죠. 상담소가 나오죠. 교육청이 나오죠. 네트워킹 생긴 거예요. 교회를 중심으로 생명의 네트워크가 이 파주 지역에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NGO라는 게 이런 거예요. 저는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드냐, 우리 교인들이요 다 흩어졌으면 좋겠어요. 이 지역의 NGO를 석권하는 겁니다. 가서 봉사하세요. NGO가 뭘 으쌰으쌰 하는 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렇게 자살 예방하는 데도 있고요. 정신보건 증진센터 뭐 이런 데 가서 봉사들 하시라 말이에요. 교회 너무 열심히 나오지 마시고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저 NGO에 가보시면요, 예수 안 믿는 사람 무지하게 많습니다. 안티기독교의 본산이 저기 다 있습니다. 저기만 변화시키면 대한민국 교회가요 충분히 삽니다. 슬쩍 가보세요. 슬쩍 가보세요. 나쁜 짓 하지 않습니다. 좋은 일 합니다. 제 꿈이 뭐냐 하면요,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선교 지역에 미전도 종족 입양하듯이요, 저 NGO 하나씩 입양해가지고 지원해 주는 거예요. 그럼 놀라운 일이 변할 거예요. 놀라운 일이 변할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저는 김동호 목사님 참 좋아하는데, 김동호 목사님 무슨 아이디어를 냈느냐? 우리 교회 교인들은 교회 열심히 안 나와도 동네에서 반장하고 통장하면 집사시켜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반상에 열심히 나가세요. 황금어장이에요. 거기 가서 옳은 일을 이야기하시라 이 말이에요. 거기 가서 전도하라는 얘기가 아니라요, 옳은 일을 만들어 나가자 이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바로 반상회에서부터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것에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시라는 거죠. 반장 공고 나면요, 손들어서 하세요. 통장 공고 나오면요, 반드시 하세요. 통장 되면요, 활동비 30만 원도 나온대요. 그걸로 전도 용품 사가지고 나눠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주민들이 와가지고 저 전입신고 할게요, 그때부터 도와주기 시작하면요, 얼마나 귀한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하시겠어요? 어허. <laughs> 이렇게 되면 제가 헛짓이 되는 거예요. 하시겠어요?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러한 활동들이 우리 같이 맡겨진 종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요 손해보지 않고 수지 맞는 일입니다. 저는 우리가 교인으로서 머물기만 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손해라고 봅니다. 나 혼자 교회만 잘 되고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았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일이에요. 그건 하나님께 죄 짓는 일이고요, 하나님 입장에서 손해보는 일이라는 말이죠. 세상에서 하나님의 청지기로 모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 많이 받은 자, 많이 맡은 자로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선한 종으로 사는 것이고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교인이 아니라 시민으로서 이 세상의 청지기로 살아가는 길임을 믿습니다.